저 때 또 한 번 얘기를 합니다. 근데 보시면은 다음 절 보시면은 어, 똑같은 말입니다. <clears throat> 하늘로부터 뭐라 그러냐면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그런데 정작 십자가상에서 주께서 엘로이 엘로이 했을 때는 침묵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는 성경 특별히 사복음서를 봤을 때 하늘 아버지 성부께서 이야기하는 것이 몇 번이나 있습니까? 공관복음에 딱 두 번밖에 없습니다. 딱 두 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말이 많은 분이 아니에요. 딱 두 번 이야기하는데 두 번 내용이 똑같습니다. 예수를 향하여 내가 기뻐하는 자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두 번 똑같이 반복하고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 한 번 더 조금 다른 말씀하시는 것, 사복음서에 그렇게 세 번, 공관복음에는 똑같은 말만 두 번 하는 것이 딱 두 번 이렇게 적혀 있다 생각했을 때 저와 여러분들의 부모들은 다 달랐을 것입니다. 누구는 좋은 부모 밑에서, 누구는 어려운 부모 밑에서 자랐고, 그래서 어떤 건 아버지를 생각하고 어머니를 생각할 때 누구는 기뻐하고 눈물을 흘리지만 누구는 잊고 싶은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버지의 표상은 우리 육신의 부모라기보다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믿음의 표본이 되고 표상이 되고 우리도 하늘 아버지처럼 바꿔가야 되고 그렇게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를 향해서 무엇을 해주겠는가?